은정아, 괜찮아. 오늘도 수고했어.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해. 잘했어. 이제 그 가치를 세상이 아니라 나 자신이 먼저 알아봐야 할 때예요. 안녕하세요. 캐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. 여러분, 이 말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비난보다 위로를, 비교보다 나 자신을. <laughs> 제가 만든 말인데요. 너무 좋지 않나요? 엄마들이 정말 바쁩니다. 눈 뜨자마자 아이 깨우고, 또 워킹맘들은 출근 준비하면서 아이 등교 준비 시켜주고 아침 해주고, 그리고 또 전업맘들도 세탁기 돌리고 청소하고 정리하고, 하루가 순식간에 흘러가요. 그리고 이제 밤이 되면 생각을 하는 거죠. 오늘도 별로 한 게 없네, 이렇게. 그런데 여러분, 정말 한 게 없을까요? 오늘 하루 가족이 웃고 밥을 먹고 잠자리에 들 수 있었던 건 누구 덕분이었나요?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걸 해내고 있는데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수고했다 한마디조차 건네지 않습니다. 늘 부족한 부분만 보고 실수만 떠올리는 거죠. 그게 바로 엄마의 자존감을 갉아먹는 가장 큰 이유예요. 엄마가 자존감이 높아야 아이가 자존감이 높단 말이에요. 여러분, 정말 아이가 주체적으로 나답게 잘 살기를 바라시잖아요. 이걸 위해서 엄마부터 그렇게 하셔야 한다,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자존감은 중요한 문제예요. 최근에 이제 클래스 101 엄마의 자존감에 대한 강의를 지금 찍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정말 <laughs> 너무 중요하다. 나중에 그 클래스 101에서 강의를 보시면 되지만 그 전에 살짝 맛배기처럼 오늘 제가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, 자존감은요, 완벽한 내가 되는 게 아니라 불완전한 나를 사랑하는 힘이에요. 오늘 하루 중에 내가 완벽하지 않았던 순간들 있죠. 화를 냈던 순간, 실수했던 순간, 그리고 막 미뤘던 일들, 이런 거. 그걸 비난하지 말고 이렇게 말을 해보세요. 그래도 난 오늘도 버텼어. 오늘도 나답게 살았어. 이렇게요. 저도 사실 이게 잘 안 돼서 <laughs> 좀 힘들거든요.
작은 성공은 이런 순간에 자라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책 한 쪽을 읽는 것도, 하다못해 대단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산책한 것도, 아침에 나 자신을 위해서 정말 커피 한 잔 내려서 마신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작은 성공이에요. 그게 쌓이면 나는 나를 돌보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생기고요. 그 믿음이 바로 자존감으로 가는 거예요. 저도 해야 할 일만 보고 좀 사는 편이거든요. <laughs> 쉬지도 못하고 좀 그래요. 해야 할 일 10개 중에 이제 2개를 못하면 아, 실패한 하루 <laughs> 이렇게. 그런데 어느 날 너무 지친 날, <laughs> 그런 날에 이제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. 은정아, 괜찮아. 이렇게 말을 해줬거든요. 그때 그 감동은 잊을 수가 없어요. 지금도 제가 은정아, 괜찮아 이 얘기를 하는데 울컥한단 말이에요. 엄마들은 이걸 진짜 좀 해야 돼요. <laughs> 해야 돼. 항상 비교하고 죄책감 느끼고 늘 부족한 부분 자꾸 보고 그러시잖아요. 정말 그동안 나를 얼마나 몰아붙였는지, 얼마나 나 자신을 외면했는지, 그걸 이제 깨닫는 순간이 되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처음으로 느꼈던 게, 아, 내가 진짜 원했던 건 누군가의 인정이 아니라 내가 나를 이해해 주는 거였구나. 이거를 느꼈었거든요. 여러분, 자신을 이해해 줘야 돼요. 은정아, 괜찮아. 오늘도 수고했어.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해. 잘했어. 이런 말 있잖아요. 그 말을 제가 저에게 하지만 어쨌든 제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회복이 되더라고요. 그거는 진짜 세상 어떤 응원보다 강력한 치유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조금 힘든 일도 있고 하다 보니 뭘 하냐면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감정 일기를 써요. 길게 쓰는 거 아니에요. 되게 짧게 써요. 오늘은 좀 지쳤다. 내가 왜 지쳤는지 막 구구절절 쓰지 않아요. 그거 쓰면서 더 지치거든요. 더 괴롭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말고 그냥 나에게 있는 지치는 일들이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냥 오늘 좀 지쳤다. 내 감정을 그냥 그대로 쓰는 거예요. 그러면서 또 뒤에 하나 더 붙이는 거죠. 그래도 오늘 다니엘이랑 웃었다. <laughs> 그런 거. 오늘은 정말 운동할 기운이 없었는데 그래도 해냈다. 그렇게 적으면요, 그날의 나를 객관적으로 보게 돼요. 그래서 감정은요, 이렇게 기록을 해야 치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적는 순간 감정이 내 안에서 정리가 되고, 그 감정이 정리가 되면 마음이 가벼워져요.
그래서 사실 이건 이제 거창한 자기개발은 아니고요. 내 마음을 돌보는 엄마의 일기? 그렇게 그 기록이 쌓이면 어느 날 깨닫게 되는 거죠. 나는 그래도 꽤 단단한 사람이구나. 이렇게 나 자신을 긍정하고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를 좀 사랑해주는 거. 이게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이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감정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 혹시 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조금 감정적으로 힘든 일이 있거나 또 요즘 좀 힘드신 분들은 이 감정 루틴 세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. 제가 이걸 하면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. 자, 첫 번째는요, 감정 이름 붙이기예요. 이게 뭐냐면요, 오늘 하루의 기분을 한 단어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서운함, 뿌듯함, 감사함, 지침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감정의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치유가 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나의 이 감정을 허락하는 거예요. 내가 이 감정을 느껴도 괜찮아. 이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해주는 거죠. 엄마도 화낼 수 있고 울 수도 있어요. 엄마가 늘 강해야 되나요? <laughs> 늘 마음이 넓고 완벽한 엄마, 좋은 엄마, 그게 되어야만 한다라는 생각에서 좀 벗어나세요. 그건 실패가 아니라 그냥 인간으로서의 자연스러움이에요. 그러니까 나의 감정을 그냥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. 허락을 하는 거예요. 자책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요, 그 감정을요, 안아주는 거예요. 은정아, 괜찮아. 오늘도 수고했어. 이거는요, 그냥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내가 나를 믿어주는 연습이에요. 제가 자기개발 3종 세트라고 해서 미라클 모닝, 운동, 독서 이거 하시라고 늘 얘기를 하고 또 꾸삼종 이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. 가장 꾸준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커뮤니티 꾸삼종입니다. 이 자기개발 3종 세트는요, 우리의 몸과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 준다라고 하면요, 제가 방금 제안 드렸던 감정 루틴 세 가지는요, 마음의 회복력을 길러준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책으로 우리 생각을 키우고 또 운동으로 에너지를 얻고 그리고 감정 기록을 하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하실 때 엄마의 자존감이 쉽게 무너지지 않게 되는 거죠. 이건 단단함이 아니라 따뜻한 강인함입니다. 아이들은 엄마의 표정으로 세상을 배웁니다. 엄마가 늘 나는 부족해 라고 말을 하면요, 아이도 자기 자신을 의심해요. 내가 부족한가 이런 생각 한다고요.
하지만 엄마가 괜찮아, 실수해도 돼 라고 말을 하면 아이도 도전할 용기를 배웁니다. 엄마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, 그건 말로 가르칠 수 있는 교육이 아니에요. 그저 엄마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. 이게 진짜 자존감 교육이에요. 정말 여러분 오늘 밤에 거울 앞에 서서 이 말 꼭 해보세요. 내 이름 넣어서 아시죠? 은정아, 괜찮아. 오늘도 정말 잘했어. 수고했어. 이렇게요. 따뜻하게. 그리고 그걸 일기장에 한 줄만 적어보세요. 오늘의 나에게 괜찮다고 말해줬다. 이렇게. 이 한 줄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시작이 될 거예요. 엄마의 자존감은 절대 완벽함에서 오지 않습니다. 매일의 작은 실수 속에서도 그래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에서 오는 거예요. 여러분 어제도 힘들었죠? 여러분이 매일 버티고 사랑하고 돌보는 그 하루들이 여러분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고 있어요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이제 그 가치를 세상이 아니라 나 자신이 먼저 알아봐야 할 때예요. 세상이, 남편이, 다른 사람이, 직장 상사가 알아봐야 할 때를 기다리지 마시고요. 나 자신이 먼저 알아봐 주자고요. 진짜 진짜 오늘 밤 얘기하는 거예요. 괜찮아? 정말 수고했어. 나는 나를 사랑해. 이 말 하시는 거예요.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내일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. 여러분이 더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